사람들은 관계를 맺으면서 생활하는데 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언어다. 특히 결혼 상대는 나와 맞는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과 만나는 게 중요하고 그 언어는 나에게 날개를 달아주기도 하고 있던 날개를 꺾기도 한다. 관계를 맺을 때 내가 원하는 것을 말하려고 애를 써야 한다. 즉, 나의 욕구, 감정을 말하려고 노력을 해야 한다. 절대 상대를 위해 나의 감정이나 욕구를 참지 않아야 한다. 결혼을 하면 상대를 사랑하는 감정, 그리고 책임감으로 상대의 감정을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한계를 지나 참는 경우가 있다. 특히나 결혼 전에 보지 못했던 성격이나 언행의 발견을 보면서 사랑하는 마음과 책임감으로 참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으나 사랑하는 감정이 강할 때 적절한 말로 상대에게 듣기 불편했던 언행에 대해 얘기를 해주고 고치도록 해야 한다. 고치지 못한다면 나에게는 삼가하도록 해야 한다. 그래야 나중에 감정이 쌓여 내가 얼마나 배려하고 참았는데 라는 말이 나오지 않고 서로 감정의 교환이 수월하고 서로의 감정의 높낮이를 이해하게 된다. 아내나 남편이 나의 감정을 모두 받아주길 바랄 수 있다. 아내나 남편에게 자기의 감정을 모두 퍼부어도 안 단다. 서로가 감정을 들어주는 게 부부의 의무감이라고 살 수도 있다. 남편이건 아내건 서로 감정받이가 되어서도 안 된다. 이는 서로를 점점 힘든 결혼 생활로 만드는 지름길이다. 너무도 많은 기대를 상대에게 해서는 안 되고 욕심을 부려서도 안 된다. 서로 다름을 인정하는 게 시작이고 이를 맞추어 가는 게 삶이다. 연애 10년을 해도 놀랄때가 있고 동거 10년을 살아도 모르는 부분이 계속 나타난다는 말이 있다. 결혼은 또 다른 몇십년동안 맞추어가는 과정이다. 서로의 의무는 없다. 서로 마음을 맞추어 인생을 한 걸음 한 걸음 격려하며 사는 것이다. 서로 서로의 감정을 얘기하고 서로 보완해 나가며 서로의 감정을 이해해주면 된다. 자신이 느끼는 현실과 감정을 상대에게 가장 적절히 얘기하는 게 중요하다. 현대는 이혼이 큰 이슈가 되는 것도 아니다. 단지 사회적인 눈과 주위 시선과 내가 생각하는 자존심이 그나마 결혼 생활을 끊기지 않게 유지해주는 요소일 수도 있다. 자존감이 높으면 이혼율이 높아질 수도 있다. 지금은 옛날 조선시대가 아니다. 결혼한 부부의 이혼율이 높은 것은 사실이고 이제는 보편화되었다라고 본다. 그렇다고 이혼을 권장하는 것은 아니다. 아이들이 모두 성인이라면 이를 정리하는 것은 어렵지 않을 것이다. 최고의 감정 싸움만 피하면 또 잘 살 수 있다. 어느 정도 감정 싸움에 좋은 말 나가지 않겠다 싶으면 그만 피하는 게 좋다. 나쁜 감정이 누그러지고 다시 잘해보려는 긍정적인 의지가 나올 때에 좋은 말로 그때를 잘 풀어보는 게 답이다. 결혼은 이별과는 큰 차이를 보인다. 결혼은 가족 간의 이별이고 자식 등 얽히고 설킨 게 많다. 그래서 어려운 것이고 결론적으로 이혼하여 살아본들 더 좋은 결과를 낳으라는 보장도 없고 어렵다. 몇십 년 맞추어 왔는데 다른 사람과 또 맞추기 시작한다는 것도 어렵다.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라는 말이 있듯이 관계가 힘들어 자연인 생활을 하든 홀로 살든 또 다른 관계가 생기기 마련이다. 그리고 그 관계를 만들려고 하고 또 실망한다. 이렇듯 관계에서 최종적으로 이혼이라는 결정보다 더 나은 결정을 위해 우리는 노력해야 한다. 이런 노력에는 감정, 욕구, 질문을 적절하게 사용하는 연습을 해야 한다. 그리고 상대방이 원하는 바를 알려고 애를 쓰자. 오래도록 진실된 깊이 있는 인간관계를 잘 맺는 사람은 자신을 희생하지 않는다 라고 한다. 나의 감정을 친구에게 얘기하려고 상대의 감정도 알고 조율하려고 해야 한다. 오랜 세월을 친구로 같이 지내도 만나고 나면 허전한 것은 그 상대의 말을 들어주려고 생각을 억눌렀든 내 생각을 제대로 말을 못함으로써 오는 불만족이 원인이다. 대화의 핵심은 상대를 공감해주고 비슷하거나 다른 나의 생각을 적절하게 상대에게 말하는 능력이다. 상대의 생각만 공감하고 나의 생각을 공감받지 못한다면 이는 문제가 된다. 부부는 나의 밑바닥과 두드러짐을 속속들이 아는 친구와도 같다.